하나, 둘, 아이, 안녕하세요, 아이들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, 아이들입니다.
멜론 가족 여러분, 아이들이 클락션으로 컴백했습니다. 네, 그럼 아이들과 함께하는 음악 릴레이 밸런스 게임, 멜런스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들 준비되셨나요?
오.
네, 그럼 시작해볼게요.
네.
네.
타이틀곡 클락션의 킬링 포인트는 보컬 대 퍼포먼스. 전 퍼포먼스.
<gasps> 퍼포먼스.
보컬. 보컬.
나 퍼포먼스.
그래. 자, 일 년 동안 한 곡만 들어야 된다면, 어...
어. 어머.
그 뭐야?
<laughs> 야, 이거 너무 그렇다. 선택해.
와, 어렵다. 눈치 눈치로 반반.
그러면은 눈치로 가볼게.
아, 반반 안 돼. 어?
야! 야! 너 이렇게 찢어, 찢어.
예수아. 오케이, 너 가운데로 할게.
어, 좋아요. 어, 봤어, 봤어. 오케이. 자, 여, 여름에 하고 싶은 거. 오픈카 타고 드라이브하기 대 바다에서 수영하기. 아, 저 바다에서 수영하는 거 안 좋아합니다.
<gasps> 저 드라이브 좋은 것 같아.
무서워, 무서워.
드라이브.
드라이브. 드라이브.
어, 혼자 드라이브.
오.
네, 다음 클락션 울리며 따라오는 미연 대 차 떠나가라 소리치는 우기. 뭐가 더 나은 건가?
미안이지.
누굴 아니면 누가 더 싫은 건가?
뭔 소리야?
그럼 나는 클락션을 울리며 따라오는 미연이가 낫지.
나은 거, 나은 거.
미안해.
소리치면 어떻게 시끄럽잖아.
클락션 오리.
자, 떠나가라 소리 질 거야. 아야, 예수아, 예수아, 오른쪽, 오른쪽.
그러면 더 나아요. 자, 첫인상이 더 강렬했던 곡은 클락션 대 Super Lady. 어, 저는 저는
어, 강 강렬했던 슈퍼레이디지.
강렬한 건 당연히 I'm a
슈퍼레이디.
아니, 내 첫인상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.
알았어, 알았어, 고마워.
어.
언니만 다 그거 해줘.
어, 노래 들을 때 더 중요한 것은 멜로디 대 가사. 어, 저 가사요.
난 멜로디.
그래도 멜로디가 좋아야 가사도.
나도 멜로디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둘 다 중요하지.
가사?
음.
오케이.
자, 조용한 엘피 카페 방문 대 뮤직 페스티벌 관람. 아, 둘 다 그렇게 좋아하지 않은데. <laughs>
<laughs> 나 페스티벌, 페스티벌.
I don't care.
카페.
나 좋아하지 않는데.
아, 여기 네버랜드 평생 기억하기 대 네버랜드가 나 평생 기억하기. 어, 내가 기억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나도 기억할게.
내가.
아, 고통스러워.
그래, 나도. 나도. 네버랜드에게 불러주고 싶은 노래 클락션 대 네버랜드. 저는 일단 클락션 좀 불러.
네버랜드니까 네버랜드 부를게.
나도 네버랜드니까 네버랜드 부를게.
Hit the klaxon.
나도 크러쉬.
자, 네버랜드가 노래방에 간다면 발라드 부르기 대 신나는 거 부르기.
아, 발라드도 좀 눈치 없는 거 아니야?
노래
왜 발라드는 나 딱 그 보여주면 되지.
나 노래방 안 좋아해. 근데 아, 신나는 거 부를게요.
<laughs> 나 나도 신나는 거.
그래도 신나는 거. 그래도 신나는 거.
어.
나도 신나는 거.
나 맨날 아델 노래 부르게 하는데.
발라드!
<laughs>
아니야. 네, 이렇게 저희의 사소한 취향부터 새 앨범 I Sway에 대한 이야기까지 들어보았는데요. 지금 아이들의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바로 멜론에서 I Sway 그리고 타이틀곡 클락션을 만나보세요. 네버버 안녕!
안녕.
많이 들어주세요.